오늘은 뭐다? 수변공원 데이트다.
수변공원 데이트다. 어, 진짜 예쁘네요. 여기
이런 게 수변공원이란데?
사진 찍어 드릴게요.
그거 알지? 수변공원 오면 먹방 해야 되는 거.
가가.
고고! 따라. 우와.
와, 이게 뭔, 어, 네.
이 인 사만 원에 스케다시에 사시미, 튀김, and 매운탕까지.
네.
아직 다 안 나왔어요.
일단 저게 먹고 들어가야겠다.
지금 너무 더우니까 물회부터.
모래로.
포항물회 아저씨. 한국방송 역대급 먹방. 저기 밥 말아드려 어떡해.
진짜 시원하다.
띠용. 이 차전 가자.
이 차전 가자.
광어, 밀치, 우럭. 이거 제이엠티. 이거 넣어서. 음.
음. 아, 나 이렇게 초밥까지 주는 거 너무 사랑스럽잖아. 그 발이 초밥 아니? 광어 초밥이야. 음.
튀김이 빠질 수가 없잖냐.
아니, 알밥이랑 생선조림도 주셨음. 김 비빔이거든요.
비벼 주세요.
와, 알 클래스 보소? 오늘따라 다네. 와.
아, 와, 살 통통한 거 봐.
와. 와.
와, 와, 집게살 통통. 아, 겁나 시래.
랍스터 짠.
마무리는 뭐다?
<laughs> 매운탕이다.
매운탕이다.
음, 정말 맛있고요. 광안리 오면 꼭 오셔야 됩니다, 여러분. 꼭 오세요. <laughs> 이거거든. <laughs> 이랬던 우리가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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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아!